내 저작권 씨. 노래 나오면 안 돼요. 저작권.
자, 마도치유 사격 갈게요.
네. 네.
저는 일단 마이크를 리딩 분 말씀에만 따르겠습니다. 저 건방지게 또 이렇게 할 필요 없으니까. 내 생각에는 마도 사격, 사격성 뒤를 버티실 수 있을라나? 기갑까지 있는데? 우리 전보 깨지잖아. 전보 다 깨지잖아. 우리 기갑한테. 갑시다.
자, 왼쪽에 몹 하나.
대상이 잘못됐어요.
올라갈게요.
딱 봐도 치우 싸움, 치우 싸움. 자리 바뀌었어.
저 로브 찍었어요. 제가 로브 찍, 아.
치유, 저 뒤에는 치유 하나 더.
이거. 안 찍혔는데? 아.
치유가 지금 안 지키네요.
공격할 수 없어요.
네, 씨엘 말하면 씨엘. 그죠?
네, 슬래시 선택 씨엘브이.
네, 숨었네. 씨엘브이. 어, 왔다, 왔다.
안 찍힌데.
어?
자, 아, 진행이 바뀌어있고. 오케이.
사 번.
자, 제가 기다릴게요. 자, 맞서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자, 들어갈게요.
빈갑이요? 이 번부터 치겠습니다.
자, 네.
저 이 번부터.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침묵.
자, 이 번.
저 수폭이요. 저 수폭.
네.
저 수폭.
자, 이 번.
사 번 아웃.
네, 선택 풀어주시고.
공중이요. 이 번 공중. 이 번 잡았고요.
네, 일 번 다시. 자, 삼 번, 삼 번.
네.
삼 번.
시우 제가 봐요. 시우 제가 봅니다.
사 번
네, 삼 번.
사 번 일어나세요.
일어났어요. 사 번 일어났어요.
네, 사 번. 오케이.
네.
대상이
잡았고요.
시우 제가 체크할게요.
잘못됐어요. 공격할 수 없어요.
네.
잘못된 대상이에요.
삼 번 마무리.
일 번 비만 끝났습니다.
자, 다시. 네, 다시 일 번. 좋아요.
네, 일 번 아웃.
자, 육 번. 자, 차량 내려가시고, 또 내려주시고요.
네.
자, 일 번 포획. 아, 육 번 포획. 자, 육 번 let's go.
거리가 멀어요.
자, 육 번 따라갈게요.
자.
거리가 멀어요.
우리 진영 버릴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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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오케이, 좋아요. 육 번, 그 뭐냐. 애들 몇 명 나왔어요? 애들 못 나왔네요.
아니야, 오다 죽었어, 오다 죽었어. 예.
카오 형하고 그 허세님 그 육 번 마무리해주세요. 카오 형하고 허세님, 군림보님, 육 번 마무리해주세요.
네. 죽어, 죽었어. 몸사 있습니다.
네. 자, 의무병 잡아주시고. 자, 하트 지원씨. 자, 일 분 오십 초 뒤에 보호품 나옵니다. 어, 예.
할 수 없어요.
오늘도 역시나 키보드가 부사지는, 네, 그런 능력.
대상이 멀리 있어요.
<laughs>
아예,
근데,
네, 좋습니다.
방송이. <laughs>
아, 안 되겠다. 칭찬 그만해야겠다.
<laughs>
오히려 시청자분들한테, 어, 좀 공사를.
자, 위로 다 올라오시고요. 자, 대기요.
지난번에 보니까 어제 했을 때 왜 그 우리 적이었던 애들 꼬리 물기 잘했잖아요, 걔들.
그쵸, 그쵸, 그쵸.
우리가 그걸 배워야 돼. 어, 잘하더라고, 걔들 꼬리 물기.
그쵸. 뺑글뺑글 돌면서 이걸 잘해요.
걔네가 일로 오면 우리 내려가고. 어, 좋아.
그쵸. 자, 대기해 주시고. 가만히 대기. 좋아요. 일 분 뒤에 보호품 나옵니다. 자, 애들 나오네. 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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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대기. 자, 일 번 해주고. 자, 갈게요. 강보 없습니다. 일 번.
찾을 수 없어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일 번 환영. 포획. 오케이, 좋아. 이 번 해주고. 이 번 해주고.
거리가 멀어요.
불사.
네.
전부예요. 한번 잡을게요.
네.
공격할 수 없어.
자, 삼 번. 다시 일 번, 다시 일 번.
일 번 일어났어요. 일 번 일어났어요.
사랑 정보.
거리가 멀어요.
일 번. 네, 일 번 해주고.
공중, 일 번 공중.
네.
대상이 맞지 않아요.
좋아, 이 번 다시. 이 번, 삼 번, 이 번, 사, 사.
이 번 전부예요. 삼 번 해볼게요.
네, 삼 번 가시고, 사랑 사 번.
사 번 내가 정리돼. 사 번 아웃. 아, 사 번.
네. 아니야.
아니, 아니, 아직 아웃 했어.
네.
삼 번 아웃.
야.
좋아요. 자, 삼 번 잡아서 일 번.
사 번 불사. 일 번 또 일어났어요. 일 번 또 일어났어요.
네, 다시 일 번. 자.
잡았고요.
사, 사랑님하고 저는 사 번 계속.
네, 사 번 저 치고 있어요.
네. 일 번 잡고 이 번. 이 번.
네, 이 번 갈게요, 저는. 중성 이 번 갑니다.
네.
대상이 잘못됐어요.
네, 좋아요. 사랑님 자, 이제 그, 내려, 내려주시고, 네.
내릴게, 내릴게, 내릴게.
내려주시고, 우리 육 번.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내가 나 딴.
네.
네, 육 번.
공격할 수 없어요.
자, 육 번.
내렸어요.
네, 오 번 고고. 오 번 다 이제 나갈게요. 보호품 먹으러 가겠습니다.
보급 먹으러 갑시다.
Let's go.
도시락 까먹으러 가자.
네.
이거는 자판 치는 소리겠죠. 스킬 누르는 소리가 아니라.
네. 그쵸?
네.
아, 크게 들리세요?
네.
카운 반대쪽에 그 보호품 지원상자. 요거.
아.
자, 어, 폭탄. 좋아요. 폭탄 수어 먹겠습니다.
카운 까주시고. 네. 자, 반대쪽에 저기 좀 까셨나? 아, 잡, 잡고 까도 돼, 형님.
거리가 멀어요.
잡고. 자. 저희 반대쪽 넘어갈게요, 저희 다시. 네, 점수자.
대상이 맞지 않아요.
시간이 있습니다, 아직. 네. 요거는, 네. 허세, 허세님, 허세님 주세요, 허세.
어?
허세. 자, 요, 속박 요거는 사랑님 드시고.
림보님 주시고. 아, 나 포기했어, 포기했어.
자, 오, 나 포기했어? 어, 나 포기인데. 다시 불려.
나는 근데 어차피 일 번이라서 난 돌아야 돼.
네.
네.
자, 요거 제가 먹을게요, 다시. 애들 나올 거예요, 이제. 자, 하트 징어씨 올라오시고. 베란다, 애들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자, 베란다 빠르게. 좋아요. 자, 준비해주시고. 자, 대기, 대기. 자, 일 번 강보네. 자, 하나, 자, 일 번 갈게요. 일 번 갈게요. 자, 일 번에 주고. 일 번 침묵. 일 번 수갑 일단 녹일게요.
일 번 정보 정답이에요.
빈각, 자, 이 번. 이 번, 자, 이 번에 주고. 자, 이 번에 주고. 자, 이 번.
대상이 잘못됐어요.
자, 삼 번.
거리
삼 번.
사 번 아웃.
자, 사, 사 번, 오 번 갈게요, 오 번. 오 번. 네, 오 번. 삼 번 마무리.
이 번 일어났어, 이 번 일어났어.
네, 이 번 다시 이 번 고고. 오케이, 좋아요. 일 번 빈각 끝나갑니다. 면제 들어갔고, 사 번.
사 번도 일어났어, 사 번도 일어났어, 사 번 내가.
대상이 잘못됐어요.
사 번.
오케이. 이 번.
이 번 다시. 이 번 다시.
거리가 멀어요.
네, 이 번 마비. 좋아요.
잘못된 대상이에요.
일 번 내주고. 일 번. 사장님, 자, 내려주시고, 일 번 잡고.
대상이 잘못됐어요.
네. 저희 오 번.
육 번 나와요. 육 번 나한테 와.
네.
나는 그대들의 일 번. 어, 난 이 사람들의 영원한 일 번.
네, 사랑 수가.
디오 일 번.
네.
내렸어요. 네.
네, 역시, 역시.
오케이, 좋아. Let's go. 좋아. 삼 번.
자, 칭찬해드릴게요. 센스가 좋으십니다.
어, 자, 잘하고요.
음.
<laughs>
어, 이, 이분들 나하고 노는 것 같아.
네.
큰일 났네.
네? 야, 너, 이 사람 나 불구덩이 밀으려고 서 있었어.
<laughs>
굉장하네, 이 사람.
대상이 맞지
자.
네.
않아요.
자, 이렇게 방송에 보시면 글로, 글로 올라오죠? 멋있자고?
어, 저
야,
그쵸.
조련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음.
느낌이 묘한데?
아니요. 아니, 뭐, 아니, 근데, 굉장하시잖아요, 원래. 네.
아, 아니에요.
어, 예, 저 비로이건으로 많이 봤어요, 방송.
거리가 멀어요.
아, 감사합니다.
대상이 맞지 않아요.
예, 공성이다 보니까,
네.
자, 위로 올라오시고요.
아,
아, 저도 공수하는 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laughs> 자, 대기요.
제 캐릭이 또 마루타가 돼야 되는 건가요? 이번에 나오면 무조건 막아야겠네. 예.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속박 포탄 있고요.
재밌게 보시면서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직까지. 애들 몹 잡을 때 들어갈게요. 오 번이 안 일어나네요.
네, 은신 캐릭이 없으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나, 나오네요, 이제 슬슬. 대기. 아니, 대기요. 대기. 오 번 갖고. 자, 오 번 없을 때, 자, 자, 일 번 갈게요. 자, let's go. 일 번 let's go. 일 번 프랩.
대 찾을 수 없어요.
일 번, 자, 일 번 끝까지. 오케이, 자, 이 번 갈게요.
잡았어요. 어?
오. 그 폭탄 먼저, 폭탄, 폭탄. 자, 이 번. 자, 이 번.
아, 저게 때리는구나.
자, 소부 땡겨주시고.
나 몰랐어. <laughs>
네, 좋아요. 소부. 네, 허재전보.
네.
자, 계속 이 번 해주고. 다시 일 번. 자, 일 번. 자, 우리 면제 하시면 면제 한번 더 올릴게요. 아, 자, 소부 한번 땡기시고.
일 번 때리고 있어요.
괜찮아요, 자. 네, 일 번.
마비.
네. 자, 괜찮아요.
대상이 멀리 있어요.
자, 일 번. 계속 일 번. 사용수가. 일 번 주고. 오케이. 사람 한번 내려주고. 오케이. 이 번 해주고.
이 번 공중이요. 충이 없어요, 얘.
네. 자, 사 번 따, 오케이. 이 번.
사 번 내가 땄어, 사 번 땄어요.
네, 보급품. 자, 보급품 제가 갈게요.
이 번.
네.
공격할 수 없어요.
자, 보급품 제가 먹을게요, 또. 자, 이 번 고고.
대상이 멀리 있어요.
오케이, 자. 삼 번 고고.
거리가 멀어요.
자, 사랑수가.
거리가 멀어요.
자, 오 번. 육 번. 좋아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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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지 않아요.
나이스 샷. 자, 우리 보급품 먹으러, 보급품 먹으러.
오호.
보급품 먹으러. 자, 갈게요.
아, 라이칸 졸라 변신하고 싶은데, 아, 짜증나네.
자, 요거, 요거 깨주시고요. 자, 잠시만요. 위에 거부터 먹고, 위에 거. 위에 게 없네. 아래쪽 갈게요.
나는 뭐, 나는 바로 프랑스 가려고 온 건데?
자, 아래쪽.
<laughs>
아, 코너스로. 네, 코너스 보고, 쫄 붙은 거 다 정리하시고요. 자, 방어, 네, 방어 주문서 이거 사랑님 드시고요.
쟤네 지금 나와요, 이제. 끝났어요, 쟤네. 네.
사랑님 드시고.
바로 먹을 거예요, 그냥.
네. 자, 코너스 뒤에 거고. 어이구, 네, 키보드 오늘 또 부서집니다. 네. 키보드가 오늘 박살납니다.
당연한 거지. 저게 승리를 지르는 키보드 사운드인 거예요, 저게.
이러면 이게 스테레오 믹스를 칠폭을 끊어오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꼈다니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흐름 한번 해드려야 되는데. 애들 나옵니다.
오, 네. 자, 계속, 자, 천천히 약딜.
아, 약해, 확실히 반 이상까지 줄게.
자, 에, 네, 자. 이거 안 풀려요. 정말 안 풀립니다. 네. 어, 자. 애들 올려고, 자, 마음을 잡고 있네요. 자, 오네요. 자. 자, let's go.
공 거리가 멀어요.
자, 육 번부터, 육 번 다 찐친하다가, 자.
나, 나 무적 먹었어요, 무적.
자, 허세자 무적. 자, 굴리면 전보. 자, 마음에 드시는 거 자, 주시고. 자, 이 번부터. 자, 이 번 제가 맡을게요. 이 번 줄게요. 이 번 주겠어요.
사 번 내가 맡아요.
네, 일 번 고고.
사 번 침묵.
자, 좋습니다.
한번 잡았어요.
네.
사 번 침묵이에요. 오케이, 사 번 끝.
이 번 고고, 아, 삼 번, 삼 번 고고, 삼 번.
네.
자, 좋아요. 자, 오 번, 육 번, 자, 마음대로, 자, 베스트 킹 라빈, 자, 삼십일. 마음대로 잡으세요. 자, 사랑님 한번, 한 번 더 다녀오시고요, 사장님.
저, 저, 저기, 나, 나, 먹을, 나본 거 아니죠? 어.
자, 사장님 한번 다녀오시고요.
어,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나오고 있어, 지금.
네. 네. 자, 쿠낙스만 딜. 자. 애들 지금 못 나오고 있네요. 자, 딸피, 학살 잡혀. 자, 공중 뜹니다. 공중 떠요. 네. 좋습니다.
와, 빙가.
자, 자, 쿠낙스만, 쿠낙스만, 쿠낙스만.
그냥 나 위에서 딜, 그냥.
네, 쿠낙스만. 자, 쿠낙스만, 자, 쟤들, 자, 그거 썼네, 폭탄 썼네요. 자, 쿠낙스만 딜할게요. 마무리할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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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멋있다. <laughs>
짱짱맨. 음.
어.
어, 다음에 또 같이 가세요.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어우, 잘해, 이분들도. 잘해, 잘해. 어?